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10.24 버전 패치가 어제자로 완료된 후 메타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7렙 4코 선택받은 자 등장 확률과 4코스트 등장 확률이 큰 폭으로 감소되어 4코스트 중심보다는 5코스트를 중심으로 사용하는 value deck들이 늘어났습니다. 한마디로 현 메타에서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5코스트 유닛들을 사용하는 법을 필수로 익혀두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부터 5코스트 유닛들의 사용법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트입니다. 세트의 경우 스킬이 적의 최대 체력에 비례한 마법 피해이고 윗몸 일으키기를 하고 난 뒤에는 세트가 입히는 피해가 모두 고정 피해로 변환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체력과 마법 저항력과 방어력 모두 보통 유닛보다 높은 탱커 유닛들을 상대하기에 좋다는 뜻입니다. 세트에게 좋은 아이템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주로 앞라인을 담당하는 탱커이기 때문에 덤불조끼나 용의 발톱과 같은 탱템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스킬의 치명타가 터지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딜템으로는 보석 건틀릿이나 거인의 결의와 같은 치명타 관련 아이템을 넣어 사용해주시면 효율이 좋습니다. 뒤집개템의 경우 황혼덱을 할 때 진과 케인이 모두 잘 붙지 않고 세트만 잘 붙어준 상황이라면 세트에게 황혼 특성 아이템을 넣어 사용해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무정령 관련 덱을 할 때 우두머리 특성으로 대부분의 전투에서 끝까지 살아남기 때문에 나무정령 시너지의 효율을 잘 받아 세트에게 나무정령 특성 아이템을 넣어주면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세트를 사용하기 좋은 상황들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스킬의 범위가 높고 뒤쪽으로 날아가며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박스 배치를 한 상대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최대 체력에 비례한 마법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체력이 높은 싸움꾼이나 갈리오를 주력으로 사용하는 광신도 덱 상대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세트의 배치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기본적으로 1선의 배치에 탱커 역할을 수행하게 해줌과 동시에 마나를 빨리 채울 수 있게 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상대 메인 탱커 유닛에게 스킬을 쓰는 게 좋기 때문에 상대 메인 탱커 유닛 바로 앞에 배치해주시는 게 좋고, 상대방의 박스 배치나 메인 딜러 쪽으로 스킬을 쓰는 게 좋아 반대편의 배치의 스킬각을 좋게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지르의 모래병사에게 스킬을 쓰면 딜 로스가 크게 발생해 상대 아지르 모래병사의 위치를 수시로 체크해주시는 게 좋고, 리신에게 차이면 스킬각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상대방이 리신을 사용하고 있다면 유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세트의 상대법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앞서 설명드린 세트의 배치 방법에서 상대방 입장을 생각해주시면 되는데, 세트의 광역 스킬 피해를 크게 입을 수 있어 웬만하면 박스 배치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 박스 배치가 불가피한 상황이라면 좌측 하단에 배치해 세트의 스킬각을 좋지 않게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지르나 리신을 사용하고 있다면 모래병사나 리신을 세트 앞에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케인입니다. 케인의 경우 그림자 특성이 있어 상대방 후방 딜러에게 강력한 마법 피해를 입히기 좋으며, 이 그림자 시너지를 받아주거나 다르킨으로 변신시켜 번뇌 특성의 피흡을 활용하면 생존력 또한 뛰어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상대방이 애쉬나 진과 같은 강력한 후방 딜러를 사용하고 있을 때 카운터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유닛입니다.
케인에게 좋은 아이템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주로 상대방의 후방 딜러를 노려주는 AP 딜러이기 때문에 보석 건틀릿과 무한의 대검을 같이 넣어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무한의 대검은 보석 건틀릿이 있을 때만 효율이 좋은 템이기 때문에 케인에게 보석 건틀릿이 갖춰져 있을 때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앞선 AP 딜템을 넣어주지 못했다면 차선책으로 거인의 학살자를 넣어주거나 블루를 넣어 스킬 쿨을 빠르게 돌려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킬 AI가 크게 개선된 후에는 고속연사포를 넣어주시면 케인의 스킬 사거리가 대폭 증가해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생존템으로는 수호천사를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 수호천사를 넣어주지 못했다면 마법공학 총검이나 정의의 손길을 넣어주시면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케인의 그림자 암살자 변신 너프 이후로는 웬만하면 그림자 암살자보다 다리퀸으로 변신시켜주시는 게 좋지만 마법공학 총검과 같은 확실한 피흡템을 넣어줬다면 그림자 암살자로 변신시켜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뒤집개템의 경우 황혼덱을 할 때 황혼 특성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딜을 크게 높여줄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케인을 사용하기 좋은 상황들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아이템이 없으면 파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케인에게 줄 아이템이 충분할 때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애쉬와 진과 아리와 같은 상대방의 후방 딜러 유닛들을 노려줄 때 사용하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변신을 해야 강력해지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에서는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케인의 배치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상대방의 후방 딜러를 잘 자를 수 있게 배치해주시는 게 좋고, 상대가 아지르 모래병사나 지로차문과 같은 카운터를 사용할 경우 그림자 시너지를 받고 있지 않거나 생존템이 없는 상황이라면 케인이 끔살당할 수 있어 멀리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케인의 상대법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앞서 설명드린 케인의 배치 방법에서 상대방 입장을 생각해주시면 되는데, 아지르의 모래병사를 이용해 박스 배치에 아군 후방 딜러 유닛을 지켜주거나 탱커 유닛에게 지로차문을 넣어 아군 후방 딜러 근처에 배치해주시면 효과적으로 상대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리신입니다. 리신의 경우 신성이나 결투가 시너지를 받지 않고 단일 유닛으로 사용해도 스킬이 엄청난 변수를 창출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상대방의 핵심 유닛을 카운터 치는데 유리한 유닛입니다. 리신에게 좋은 아이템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먼저 마나통이 적어 스킬을 빠르게 돌려줄 수 있는 블루 아이템을 넣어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고속연사포를 넣어 사거리를 높여주면 버벅거리는 것을 방지해줌과 동시에 안정성을 크게 높여줄 수 있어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리신을 사용하기 좋은 상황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상대방의 핵심 유닛이 저격하기 좋은 일선에 배치되었을 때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리신의 배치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일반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핵심 유닛 바로 앞에 배치해 저격해주시는 게 좋은데, 리신은 바라보는 방향으로 상대방을 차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1번 방향으로 적을 차면 스킬 두 번 만에 적을 전투에서 제외시킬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2번 방향으로 적을 차면 다수의 적에게 CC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상대방 1선의 핵심 유닛을 빠르게 전투에서 제외하고 싶을 때는 1번 방향으로 후방 딜러에게 CC기를 맞추는 게 중요하다면 2번 방향으로 차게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상대방의 핵심 유닛이 1선 구석에 있다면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발차기 한 번에 적 핵심 유닛을 전투에서 제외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대방의 핵심 유닛이 그림자 암살자 유닛이라면 그림자 암살자 유닛이 날아올 위치를 예상하여 리신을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1번 위치처럼 구석으로 그림자 암살자 유닛이 날아올 경우 리신이 발차기 한 번에 적을 전투에서 제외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덧발톱이나 수은이나 아지르의 모래병사와 같은 리신의 카운터가 상대방에게 있을 경우에는 리신의 스킬은 수은과 덧발에 막히기 때문에 이 유닛들을 모두 피해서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리신의 상대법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앞서 설명드린 리신의 배치 방법에서 상대방 입장을 생각해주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1선의 아지르의 모래병사나 날아가도 크게 상관없는 유닛을 배치해 카운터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은이나 덧발톱이 있다면 1선 유닛에게 넣어 카운터 쳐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지막은 릴리아입니다. 릴리아의 경우 광역 CC기를 가지고 있지만 시너지가 없으면 효율이 떨어져 황혼이나 요술사 특성을 받는 선봉신비덱과 같은 특정한 덱에만 사용하는 경향이 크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후반부에 4황혼 시너지 이상을 받아주거나 3묘술 이상의 시너지를 받으면 굉장히 강력하다는 특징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릴리아의 코어템으로는 스킬을 빠르게 쓰게 하고 스킬 쿨을 최대한 많이 돌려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블루나 쇼진의 창과 같은 마나템을 넣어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릴리아를 사용하기 좋은 상황의 경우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황혼 시너지를 받을 수 있을 때나 요술사 시너지를 받을 수 있을 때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릴리아의 배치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일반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2선에 배치해 평타 사거리가 짧은 단점을 커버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릴리아에게 아이템을 넣어주실 경우엔 4선에 배치해 안정적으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릴리아의 카운터 방법으로는 마나통이 커 침묵의 장막으로 카운터 쳐주시거나 그림자 암살자 유닛으로 빠르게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세트와 케인과 리신과 릴리아의 사용법에 대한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이외에 5코스트 유닛들은 이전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